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이에요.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가 새 생명으로 초대를 받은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 새 생명으로 초대받은 자들의 모여있는 자리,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 우리가 새 생명의 자리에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쓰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지 않아서 사분 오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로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힘써 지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됨의 근거가 무엇인가? 사절을 볼까요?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성령도 한 분이시니. 우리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한 몸인 교회의 소속이 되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 된 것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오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아멘. 우리는 한 주님으로 인해서 같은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라는 표시로 세례를 베풀어요. 오늘 세례를 받고 입교를 다시 고백을 한 여러분은 하나님과 하나 된 예식을 거행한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됨은 두 가지로 표현됩니다. 위로는 하나님과 하나됨이요, 그리고 옆으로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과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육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었어요. 정리하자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됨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의 소망에 합당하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결단한다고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함께 하셔야 가능해요. 성령을 의지할 때만 가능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성령의 충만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바른 일을 하는 성도 정도가 아니라 사랑의 성도로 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